그러면은 고급 가죽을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럼 이유, 이유는 뭐예요?
고급 가죽은 질감이 틀려요.
일반인.
아까 앉아보셨잖아요. 만져보셨잖아요.
아, 느낌이 좋아서.
벌써 다르잖아요.
예, 예.
품질이 점점 낮은, 등급이 낮은 가죽은 모재만 가죽이고 표면은 우리가 쓰는 인조가죽 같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소파를 오래 쓰려면 패브릭 소재가 조금 더 낫겠네요.
가죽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죽만의 분위기와 그 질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또 패브릭이 못 쫓아가요. 우리가 가죽 잠바들을 선호하는 이유가 가죽 잠바 자체의 그 질감이나 멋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약간의 프라이드라고 그러나요? 나는 고급 가죽 잠바를 입었어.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실용적인 측면에서 보면 금액대나 관리나 이런 쪽에서는 패브릭이 더 좋다고 볼 수 있죠. 실용적인 측면에서. 하지만 가죽은 가죽 나름대로의 가치를 또 가지고 있죠.